Welcome back KoreaDefenseHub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사우스 코리아에서 탄생한 아주 유니크한 크루저 스타일 바이크 Hyosung GV300S Bobber에 대해 디테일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개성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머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디자인, 퍼포먼스, 주행 감각, 유지비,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이야기해볼게요. Hyosung GV300S Bobber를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클래식한 보버 스타일 디자인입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과감하게 제거한 짧은 펜더, 낮게 깔린 시트 포지션, 그리고 근육질 연료 탱크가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레트로 감성을 기반으로 하지만 LED 라이트와 디지털 계기판 같은 현대적인 요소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올드함과 최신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블랙 컬러를 중심으로 한 마감은 도심에서 주행할 때 굉장히 시선을 끄는 요소입니다. 이제 엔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Hyosung GV300S Bobber에는 296세제곱센티미터 V-twin 수랭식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출력 약 30마력 수준을 발휘하며 저회전부터 중저속 구간에서 풍부한 토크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숫자만 보면 스포츠 바이크처럼 폭발적인 성능은 아니지만 크루저 성향의 바이크답게 부드럽고 안정적인 가속감을 중시한 세팅입니다. 출발할 때 스로틀을 살짝 열어도 묵직하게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이 인상적이며 시내 주행에서는 스트레스 없이 여유로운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고 기어비는 일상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저단에서는 힘이 잘 살아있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엔진 회전수를 과도하게 끌어올리지 않아 진동이 비교적 억제된 편입니다. V-twin 엔진 특유의 고동감은 살아있으면서도 불쾌하지 않은 수준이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가 크지 않습니다. 주행 감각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GV300S Bobber는 낮은 시트고 덕분에 초보 라이더나 체구가 작은 라이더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정차 시 양발이 거의 완전히 지면에 닿기 때문에 안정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핸들 포지션은 자연스럽고 발 앞으로 뻗는 크루저 특유의 포지션이 아니라 비교적 중립적인 위치라서 도심 주행에서도 조작이 쉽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편입니다. 앞에는 telescopic 포크, 뒤에는 dual 쇼크 absorber가 적용되어 있으며 노면의 잔진동을 잘 흡수해줍니다. 다만 보버 스타일 특성상 리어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길지 않기 때문에 노면 상태가 많이 안 좋은 도로에서는 충격이 조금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일반적인 시내 도로와 국도 주행에서는 충분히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 성능도 중요한 부분이죠. Hyosung GV300S Bobber에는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고 ABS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제동 안정성이 높습니다. 급제동 상황에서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멈춰주며 초보자에게도 신뢰감을 주는 브레이크 감각을 보여줍니다. 크루저 스타일 바이크임을 고려하면 제동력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연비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포인트입니다. GV300S Bobber 실주행 연비는 평균적으로 리터당 약 25에서 30km 수준을 보여줍니다. 주행 스타일과 도로 환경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300세제곱센티미터 급 바이크로서는 준수한 연비를 기록합니다. 연료 탱크 용량도 일상주행에 충분한 수준이라 자주 주유소를 찾지 않아도 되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이 바이크의 또 다른 매력은 커스터마이징 가능성입니다. 보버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커스터마이징과 궁합이 좋은데 GV300S Bobber 역시 시트, 머플러, 미러, 핸들바 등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순정 상태에서도 충분히 멋스럽지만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 커스터마이징을 즐기고 싶은 라이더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플랫폼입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300세제곱센티미터급 엔진이기 때문에 보험료와 세금 부담이 비교적 적은 편이며 연비도 좋아서 연료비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부품 수급 역시 한국 브랜드답게 안정적인 편이며 정비 난이도도 복잡하지 않아 장기적으로 소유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입문자부터 중급 라이더까지 폭넓게 추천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Hyosung GV300S Bobber 한국 내 신차 가격은 시장 상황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중형급 바이크 중에서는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같은 배기량의 수입 크루저 바이크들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중고 시장에서도 인기가 꾸준해 감가폭이 심하지 않은 편이라는 점도 참고할 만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Hyosung GV300S Bobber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스포츠 바이크는 아니지만 여유롭고 감성적인 라이딩을 즐기고 싶은 라이더에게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도심주행, 주말 투어링, 그리고 감각적인 디자인까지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바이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브랜드 특유의 접근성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독특한 보버 스타일이 결합된 이 모델은 분명 자신만의 매력을 가진 머신입니다. 오늘 영상이 Hyosung GV300S Bobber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런 스타일의 한국 바이크 리뷰가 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롭고 디테일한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